팜유를 더 이상 생산을 안 한다 그랬어. 아, 정확히 말하면 생산은 할게. 근데 중국이랑 반대되는 나라에는 안 팔겠대. 팜유가 여러분들 알고 있는 유탕면부터 뭐 튀겨먹는 과자 같은 거 다 팜유로 튀겨요.
네, 라면 과자.
라면 같은 거 다 팜유로 튀겨.
네.
근데 그 튀기는 기름을 더 이상 안 팔겠대. 중국이랑 안 친하면. 진짜야. 그럼 우리는 이제 라면도 못 먹어. 밀도 못 먹어. 어차피 라면을 못 먹겠다. 밀이잖아.
밥만 먹자.
아우, 안 돼.
밥만 먹고 살아야 돼. 밥이나 김치만 먹고 살아야 돼.
아, 맛있겠다.
살 수 있겠어?
북한보다 낫다.
쉽지 않죠. 근데 러시아가 여기서 끝내질 않아요. 이 전쟁이 빨리 끝나길 바래요. 원래 전쟁은 한 달 안에 끝내는 게 국룰이에요. 국룰입니다. 국룰 진짜. 국가적인 룰이에요. 지정학적 리스크는 한 달 안에 끝낸다가 목표야. 안 그러면 다른 나라에 영향 다 가니까. 근데 한 달 안에 못 끝냈어. 근데 푸틴이 물러나질 않아. 얘가 했던 짓과 이제 할 짓이 뭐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러시아랑 가장 친한 동맹국이 누구게? 제일 친한 동맹국. 두 명 있잖아. 두 나라 있잖아. 두 나라.
북한, 중국?
북한, 중국이잖아. 공산주의 놈들, 빨갱이들 있잖아요. 이거 말이 되냐 이런 거?
<laughs> 이거 유튜버인데 이거 말해야 돼 이거?
야, 위험해요.
어. 근데 아 제가 장유 출신이라 이, 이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음. 저희 뭐 주적이잖아요. 음. 근데 러시아의 가장 강력한 동맹국 두 명한테 그럼 미국이 이제 여기 뛰어들 거 아니야. 오늘 아침 뉴스에 나왔죠. 핀란드가 이제 갑자기 나토에 들어갔다. 근데 그게 무슨 상관인데? 나토의 대장이 미국이에요.
네.
북대서양 조약기구의 대장이 미국이에요. 근데 핀란드가 거기로 들어갔네? 핀란드가 거기 들어갔다는 게 왜 위협이 되냐면 러시아랑 국경이 천육백사십 킬로미터인가?
음.
그만큼 붙어있어. 바로 접경하고 있는데 가장 위험한 미국이랑 친구가 앉아있대. 가만히 있겠어? 러시아가 지금 핀란드한테 전쟁 걸려고 준비 중이에요. 실제로. 그렇게 되면 우리 또 연어 못 먹어요. <laughs> 여러분. 연어 같은 거 안 나와요. 우리한테 직격탄이 이런 거야, 다들. 연어, 연어 못 먹고 노르웨이 이러면서 안 나온다니까.
노르웨이.
못 잡아.
스코틀랜드에 넘어가고 싶다.
연어 왜 아무것도 못 먹어 이제. 여러분들 자일리톨도 못 씹어요 이제.
그러니까.
안 나오잖아.
자일리톨.
이런 거야. 우리한테 직격적인 타격이다 이런 식으로 온단 말이야.
아, 연어, 연어는 참을 수 있는데 자일리톨은 안 돼.
자일리톨 못 참아?
자일리톨 밀가루를 못 참지.
아, 이런 거 못 참아 나도. 근데 이런 식으로 러시아가 점점 전쟁을 넓힙니다. 전쟁 전선을 넓히는 거야. 전선을 넓혀야 미국이 나한테 집중을 못 하잖아. 미국이 러시, 우크라이나만 들어오게 되면 막기 힘든데 전체적으로 퍼뜨려버리면 못 들어오지. 그래서 중국을 건드려서 지금 대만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라는 기업이 전 세계 반도체 생산량이 구십 퍼센트예요. 세계 일 위야 그냥.
네,
삼성이랑 삼성 열 배라 생각하면 돼요.
네.
여러분들 삼성이랑 애플이랑 비교를 하면은 애플이 민망해요. 삼성이랑 애플이랑 이십 배가, 이십 배가 뭐야, 이백 배가 넘어요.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비교가 안 돼요. 근데 삼성이랑 티에스엠씨랑 비교해도 티에스엠씨가 어이가 없어요. 삼성이 백 배가 안 돼요. 삼성 거대한 기업은 맞지만, 그만큼 거대한 기업이지만 그만큼 대만이 크다는 겁니다. 미국의 모든 반도체를 얘가 뽑거든, 대만이. 근데 중국을 건드려서 대만을 건드리게 만드는 거야. 그럼 미국이 미군을 어디로 퍼뜨리겠어요? 우크라이나에 집중할 수 있겠어? 대만으로 보낸다니까? 그게 목적인 거야. 이쪽으로 오지만 막 눈 돌려. 근데 더 건드리기 쉬운 게 누구야?
얘는 진짜 내일 아침에도 올 수 있잖아. 얘를 건드려가지고 자꾸 한국을 도발시켜. 여기 심지어 주한미군까지 있잖아. 전선을 널린, 이렇게 넓히는 거야. 자꾸 전선을 넓혀 나가는 거야. 그래서 이 전선이 넓어지다 보면 나중에 세계 삼 차 대전의 가능성까지 있는 겁니다.
음,
진짜 농담 아니고. 러시아는 그게 목적이에요, 솔직히.
왜요?
우크라이나 빨리 내놓든가 아니면 빨리 꺼져라요. 안 그러면 우린 진짜 전쟁 길게 간다. 다 죽자야.
아,
우리 지금 이, 이 앞에 있는 거 이거 안 주면은 너네 다 죽일 거야. 다 같이 죽을래? 아니면 그냥 줄래? 이거야. 지금 협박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못 끝내요?
근데 그럼 지들도 죽잖아요.
음, 같이 죽자는 거예요, 그냥. 어차피 지금 거의 죽어가요. 루, 루블화라고 알죠?
네, 네.
러시아 루블화. 러시아 루블화 가치가 구십 퍼센트 이하로 폭락했어요. 벌써 죽었어요, 쟤네는. 어?
근데 왜, 왜 우크라이나로 전쟁이 그렇게 길어져요?
응?
러시아가 솔직히 음,
이게 지금 저희도 예상 못한 겁니다. 저도 솔직히 저희 본부장님이랑 이렇게 얘기할 때는 막 이 주 안에 끝나지 않을까 이러면서 웃었는데 생각보다 러시아가 싸움을 못해요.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laughs> 나도, 나도 놀랐어요. 아니 세계에서 그렇게 군사력이 강한데 왜 못 싸워? 약간 미국이랑 베트남이랑 싸웠는데 베트남이 이겼잖아요?
음, 네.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잘 싸워, 우크라이나 애들이. 그리고 그때는 전쟁 시작했을 때는 이랬대요. 우크라이나 머리 대가리를 다 이렇게 돈 줘가지고 만들어놨거든요, 지들 편으로. 그러니까 나중에 얘네가 우리가 쳐들어가면은 이제 돈 받은 놈들이 자연스럽게 항복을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대.
음,
근데 돈 받은 놈들이 생각보다 너무 독립군이었던 거야. 생각보다 너무 우리나라에 충성을 다하는 거야. 돈 받아먹고도.
아,
아,
그래서 실제로 돈 받은 사람이 안 도망간 거야. 안 도망가고 계속 싸웠대. 심지어 밖에 도망갔던 놈이 다시 돌아왔대 막 싸우려고. 그만큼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생각보다 충성력이, 충성도가 높았던 거지. 전쟁이 안 끝나는 거야. 계속. 그래서 지금 비인도적인 짓을 하고 있죠. 어린이 있는데도 폭격해버리고 병원도 폭격해버리고 난리가 났죠.
음, 맞아.
네.
이거 다 이제 걔네 그 국제 전쟁법 위-, 제네바 협약 위반, 위반이거든. 그럼 전 세계가 적으로 돌아가. 그러니까 적으로 돌리기, 전 세계를 적으로 돌리기 전에 그냥 넓혀버리자 이거야. 마인드가.
이미, 이미 전 세계 적 아니에요?
거의 전 세계 넓혔죠.
네, 이미, 이미 왕, 왕따 갔던데.
이제 근데 중국이랑 북한이 아예 안 끼어들었잖아요.
아,
중국이랑 북한이 끼어들게 되면 진짜 세계전쟁이에요. 여기까지 가지, 가기 전에 빨리 내놔야 돼요, 지금 마인드가. 근데 이런 것들이 주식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뭐 굳이 말 안 해도 알겠죠? 엄청난 연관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을 사는 게 맞을까? 사는 게 맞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유 자금이 있는 사람, 사는 게 안 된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주식으로 인생을 걸 사람들이에요. 돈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이렇게 두 가지만 간단하게 얘기했는데 최근에 한 가지 사태가 더 있었어요. 그거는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비트코인이랑 이런 거 잘 알아요?
아니요.
저는 솔직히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제가 코인에 관련해서 누구보다 잘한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전 정말 오래 했거든요. 잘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론은 알 뿐이야. 그거 잘했으면 내가 여기 회사 다니겠어요 지금? 돈이 얼마야? 근데 저는 회사 열심히 다녀야 돼요. <laughs> 잘 몰라가지고 그런 거. 이거 코인이라는 거 할 때 코인이 어떤 블록체인이 뭔지 대충 알 거예요. 블록체인 기술은 암호화폐 기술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디지털 암호야. 되게 쉽게 말하면은 돈이 있잖아?
돈이 있으면은 지갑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외부에서 나쁜 놈들이 지갑을 털 거 아니야. 그래서 보통은 지갑을 이렇게 가둬, 금고에다 가둬놓고 열쇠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열 수 있게 할 거 아니야. 근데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이 지갑 자체가 미친듯이 회전하는 거야. 미친듯이 회전해. 초당 막 몇만 회, 몇십만 회를 회전해버려. 근데 이 열쇠 코드를 가지고 가면은 그 지갑이 딱 멈춰. 그래야 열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코드만 갖고 있는 사람은 절대, 코드가 없다면 절대 털 수 없는 지갑. 그게 암호화폐 기술이에요. 간단하게 말하면 그게 블록체인이에요. 이 열쇠가 없으면 절대 열 수, 열 수 없는 금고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사람들은 이, 보통 이제 이 지갑을 털려고 할 거 아니야. 근데 해커들은 똑똑하더라고. 이제 지갑을 안 털고 열쇠를 털어.
열쇠.
그래서 해킹 엄청 당했어요, 최근에. 그래서 이런 기술력은 인정해야 되잖아. 절대 털 수 없는 지갑이라는 기술력은 인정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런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유행을 했었는데, 비트코인의 핵심이 뭐냐면 정부가 언제 끼어드느냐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비트코인이 상품으로 인정을 못 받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금융상품으로 인정이 안 돼요. 도박이야, 도박 사실. 우리나라에서. 인정은 해주는데 법적으로 보호는 안 해주겠다야. 근데 비트코인이나 그런 것들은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인정을 해주거든. 여기서 중요한 게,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최근에 루나 사태라는 게 있었어요. 이거 뉴스 보시면 압니다. 근데 루나랑 테라가 왜 문제가 됐냐면, 정부에서 주관을 하는 코인을 federal coin이라고 부릅니다. 뭐 스테이블 코인 이런 얘기하면 어려우니까. Federal coin이 뭐냐면, 뭐 정부에 일 달러 있잖아. 한 개의 코인이 일 달러랑 가치가 맞먹는다고 쳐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달러를 들고 다닐 필요 없잖아. 그냥 코인을 사면은 내가 일 달러를 사는 거랑 똑같은 가치 아니야.
네.
어, 전자상, 그러니까 이건 종이로 갖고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전자상 거래를 할 때 코인으로 거래를 하면 아까 말했던 블록체인까지 연관이 되니까 더 안전해지잖아. 이게 정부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아니면은 뭐 이더리움이나 이런 것들을 정부가 사는 거야.
잘.
아예 그 기술력 자체를 사서 우리 미국, 중국에서는 비트코인 기술력을 써가지고 우리 위안화를 쓸 수 있게 만들어줄게. 실제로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물론 그 누가 만들었는지를 몰라가지고 좀 여러모로 엮이고 있지만, 미국은 이더리움이라는 화폐를 가지고 달러랑 연관을 시켜가지고 정부에서 쓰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일본은 실제로 먼저 했었습니다. 리플이라는 화폐가 있어요. 리플이라는 화폐를 일본 카드 회사에서 진짜 돈으로 썼었습니다. 엔화랑 일 대일로 가치로 만들어가지고. 근데 망했죠. 그래서 결론만 말하면은 모든 코인들은 다 백 퍼센트 망합니다. 모든 코인들은 반드시 망해요. 반드시 망하는데 정부, 그러니까 대형 잘 나가는 그 대기업들이 사간 코인들만 빼고 다 망할 거예요. 그래서 제일 잘 나가는 코인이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리플 이런 애들이었어요. 근데 얘가 나타납니다. 루나, 테라. 이게 뭐냐면 한국인이 만든 코인인데 정부가 보증을 해주지 않고도 지들 맘대로, 지들 맘대로 정부 보증 없이 우리는 일 코인을 일 달러에 같이 맞추겠다라고 말을 한 거야. 그 다음에 이걸 실제로 일 달러를 주고 일 코인을 샀잖아? 그럼 이 코인이 이제 저장.
이 코인을 저장하고 너가 이거 저장하면은 저장 일 테라라는 걸로 저장이 돼. 테라로 저장을 하면은 오케이, 너 저장했지? 그럼 저장했으니까 우리가 일 코인 보너스 더 줄게. 그게 루나야. 너가 일 달러를 넣으면은 테라를 주고 그 테라를 우리한테 저축을 하면은 저축한 만큼 이자를 루나로 주겠다요.
둘 다 그러면 같은 목의 코인이구나.
응. 같은 거야. 어, 똑같은 코인이야.
어. 음, 아, 같은 코인.
얘가 원금이고 얘가 이자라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그걸 누가 보증할 건데?
아,
정부가 보증 안 해주잖아. 지들 맘대로 그냥 우리가 이렇게 해줄게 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게 모든 금융상품은 계속해서 상- 가치가 상승하진 않잖아요. 한계선이 있잖아. 그리고 사람들이 슬슬 못 믿었잖아. 마치 이거예요. 보증 없이 빚진 거랑 똑같아. 보증 없이 빚졌어. 그리고 원금이랑 이자 이렇게 우리가 다 해결해 주겠다라고 했는데 보증이 없잖아. 먹고 나가면 어떡할 건데? 사람들이 슬슬 불안해지는 거야. 야, 이거 보증도 안 되잖아. 그래서 빼기 시작해. 원래 알죠? 다 같이 도망가다가 다 같이 이렇게 서 있다가 한 놈이 막 도망가잖아? 그럼 슬슬 사람들이 눈치 보다 다 도망가. 그거야. 사람들이 눈치 보고 도망가기 시작하니까 쭉쭉 빠지는 거야. 속도가 이렇게 떨어지더라고. 그래프가. 박살나고 박살나고 박살나니까 결국은 여기 이 대표, 이 대표인 한국인 사람이 자기 돈 털어가지고 막 넣으면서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지. 지금 구십구 퍼센트 손해봤어요. 원금 대비 구십구 퍼센트 폭락이에요. 어제까지만 해도 백 달러인가 막 이랬어요. 백 달러? 백이십 달러? 이랬어요. 지금 영 점 이공 달러예요. 폭락이야, 폭락. 그래서 나는 코인에 관련돼서 얘기할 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코인은 이건 광기예요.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애들은 정부가 어느 정도 주관에 서고 있기 때문에 걔네들은 이제 걔네들에 관련된 금융상품, 파생상품까지 나왔잖아. 걔네들은 주-, 어느 정도 그 궤도에 올라섰다고 생각하면 돼. 너무 커져서. 쓰레기였지만 너무 커져서 이제 쓰레기가 아니야. 쓰레기가 금이 된 개념이야. 연금술사야 무슨. 됐어. 근데 얘네들은 어설프게 따라하려다가 쓰레기가 더 하급 쓰레기로 떨어진 거죠. 이젠 얘네들은 폐기물이에요 그냥. 그래서 지금 이 루나 사태가 되게 커요. 이런 사태가 있다 보니까 야, 코인 다 이러다가 다 망하는 거 아니냐? 비트코인이고 뭐고 이런 거 싹 다 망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사람들이 코인 다 던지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비트코인이 칠천, 칠만 달러 왔다 갔다 하는 게 지금 삼만 달러 이하까지 쭉 떨어졌죠.
음.
그래서 나는 결론만 간단하게 말할게요. 코인 같은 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투자 같은 것들은 제발 모르겠다 싶으면 시작을 하지 마세요. 그냥. 만약에 내가 시작을 해야겠다면 그냥 버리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하세요. 근데 투자를 해서 돈을 완벽하게 벌어야겠다 라고 한다면은 위험한 투자가 아니라 언제든 변경이 가능한 투자를 해라. 그게 변액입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 또 하나의 가치가 또 나왔죠. 변액이 당연히 필요하다도 맞지만 사람들이 뭐에 미쳐있다는 게 나왔죠. 달러에 미쳐있다는 게 나왔잖아요. 코인에 해서라도 뭘 해서라도 그게 달러랑 가치가 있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믿고 들어가잖아.
그만큼 전 세계 어딜 가도 달러를 쓸 수 있다는 거고, 전 세계 어딜 가도 달러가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가장 결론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첫 번째 결론은 변액을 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고객한테 설명해 줄 때는 가장 안전하기 때문에 라고 설명하면 돼요. 절대 망하지 않는 안전한, 대신 만기를 찍었을 때 얘기. 그리고 두 번째, 변액은 어떤 위험 상황에서도 대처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최근 사람들의 모든 트렌드는 다 안전한 투자 플러스 달러에 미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사실 이런 상품이 있으면 좋겠지만 아직은 없는데, 달러로 운영이 되는 변액저축이 있으면 전 진짜 이거 완전 몰빵할 것 같습니다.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선택을 할 거다 그러면은 원금을 반드시 지켜나갈 수 있는 달러 저축이라는 게 있고, 아니면은 순수하게 안전하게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달러, 아니 변액 저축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변액 저축이랑 달러 저축을 동시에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라고 판단이 되고, 여기에서 나는 연금 액수를 반드시 고정으로 받거나 사망에 대한 리스크까지 보장을 받아야겠다 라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런 변액 종신까지 들어가는 게 베스트가 되겠죠. 여기까지 질문 있나요?
방금 한 말씀 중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끌게 그냥 하는 게 맞나요?
음. 음.
변액 방식으로 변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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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음,
자연스럽게 이끌게 하려면 그래프를 보여줘야 됩니다. 이런 거를 말로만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끄는 애들, 제일 쉬운 방법이 자연스럽게 이끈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끌리는 애들을 말해줄게.
네네.
투자, 저는 이렇게 말해요. 항상 애들한테 보여줘. 야, 니 그 투자했었던 그거 있을 거 아니야. 니 투자 수익률 한번 보여주라. 그러니까 자기가 뭐 투자에 대해서 아는 척을 하는 데가 되게 많아요.
음,
아, 저 뭐 어떤 투자도 해봤고요. 무슨 에프에스 마신거래도 해봤고 수익도 많이 봤고요. 아, 그러세요? 보여주세요. 그럼 애들이 못 보여줘. 다 못 보여줘. 자기 수익률이 다 지금 전부 파란색 울고 있거든. 멍들어 있어, 애들이. 시퍼렇게. 어, 다시는 회생 불가야. 다들 아파. 그래서 어, 딱 보자마자 난 그래. 어, 주식이 많이 멍들었네요. 아프세요? <laughs> 그래서 애들이 막, 아, 그게 아니라 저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때 말하는 거지. 음, 그러시면은 본인이 열심히 하지 않아도, 본인이 열심히 하지 않아도 시간이 돈을 벌어줄 수 있는 투자가 있다면 해볼 생각이 있느냐.
음,
안전한 투자인데 심지어 네 마음대로 할 수도 있는데 손실은 내가 보전해준다. 원금 손실까지 보전해준다는 게 아니라 당신한테 정보적인 게 부족할 때 그 정보에 대한 걸 내가 보전해줄 수 있다. 항상 부족한 게, 제일 부족한 게 정보 아니었냐. 원래 돈은 당연히 없는 게 맞잖아. 그럼 두 번째로 부족한 게 뭐예요?
정보
정보가 없네요. 정보는 제가 도와드릴게요. 세 번째, 주식에서 돈 정보 다음 중요한 게 뭐예요?
타이밍.
타이밍이지. 언제 사서 언제 파는지. 근데 그것조차도 본인이 원할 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다. 그게 바로 변액이다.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애들한테 보통 얘 확 와닿게 만드는 그런 방법보다는 애들이 이걸 해야 되는 당위성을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아. 그래서 원금 손실 보고 있는 애들한테 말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그리고 그 그래프를 눈앞에 깔아 그래. 그게 제일 좋아.
내가 지금 막 실, 실제로 손해를 보고 있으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단 말이야. 그런 애들한테 변액을 설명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근데 막 지금 안 그래도 막 빨간색의 수익률 괜찮아. 나 혼자서도 잘할 수 있고 나 혼자서도 이미 잘하고 있는데 이런 애들한테 변액 얘기 어설프게 꺼내면은 네가 뭘 한다고. 야, 너가, 너가 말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수익 높은데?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음,
그런 애들한테는 그냥 이미 투자를 잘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안전한 자산인 달러를 추천하는 게 나아요. 나는 이렇게 양쪽으로 다 갑니다. 수익 보고 있으면은 아까 말했던 달러, 수익이 못 보고 있고 떨어지고 있으면 변액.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래프 보여달라 하세요.
음.
자기 너 까, 니 거 어플 까? 이게 제일 편해.
달러이면 달러 연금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프루덴셜?
엑스.
음, 프루덴셜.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네.
그리고 기타적인 질문 같은 거 같이 나.